삼손은 혼인잔치 7일 동안에 블레셋인들에게 무엇을 했는가? 수수께끼. 삼손이 블레셋 사람의 곡식밭 곡식과 감람원을 불사르기 위해 이용한 동물과 그 숫자는? 여우 300마리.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 사용한 동물의 뼈는? 나귀 턱뼈. 삼손이 나귀 턱뼈로 죽인 블레셋 사람은 모두 몇 명인가? 1,000명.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들을 죽인 곳은 무엇이라 불렀는가? 라맛레히.